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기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유월절에 관한 말씀과 칠칠절, 초막절, 또한 공의로 재판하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유월절은 어제 설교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넘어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출애굽기 12장 27절 말씀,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또한 이사야서 31장 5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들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을 심판하실 때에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이스라엘 집은 그냥 넘어가셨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우리들의 영혼에 덧칠해진 그리스도의 피의 유무가 심판의 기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가 덧발라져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피로 인해 심판의 살라를 그에게서 거두시고 그냥 넘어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유월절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부터 벗어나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 구원을 기념하는 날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전적인 구원임을 나타냅니다. 여호와께 속한 그 절기이기에 히브리인들의 삶은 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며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구원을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신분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그런 새 출발이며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말미암는다라는 그런 고백이고 하나님을 향해 사랑과 감사를 바치는 예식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주셔서 구약시대의 유월절이 가지는 모든 의미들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해주셨으며, 또한 그렇기에 우리들 각자의 유월절 곧 그리스도를 만날 날이며 그리스도의 무죄한 보혈의 공로를 얻게 된 구원의 날이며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고난의 떡을 말씀합니다. 괴로움을 상징하는 그 무교병은 떡이 발효할 시간조차 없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하게 애굽을 빠져나와야 했던 것을 기억해 줄 뿐만이 아니라 그 떡을 먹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당했던 그 고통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고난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의 떡에는 항상 괴로운 기억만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고난의 이면에는 항상 하나님의 견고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떡을 먹으면서 더 생생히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때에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며 무교병을 먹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이 무교병은 여호와의 전적인 은혜로 일어난 그 출애굽을 상징합니다. 후대에는 유월절 기간이 무교절과 동일하게 나타나며 또한 유월절과 무교절이 동일하게 무교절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 절기가 동일하게 여호와의 전적인 구원하심을, 구원 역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해야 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듯이 우리에게도 영적인 출애굽이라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영적인 출애굽의 은혜는 무엇이 있을까요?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자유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는 말씀과 같이 아담의 범죄 이후로 모든 인류는 죄 가운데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죄는 우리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지워 주었습니다. 바로 사망과 지옥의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삼으시고 또한 세상에 보내어 우리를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해방시켜 영원한 자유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16절 17절 말씀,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무교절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예물은 힘대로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빈손으로 여호와께 배웁지 말라라는 것은 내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나의 상황과 나의 시간과 나의 정성을 들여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최선의 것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 넘칠 수 없는 그 많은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드려지는 것은 아무리 최고의 것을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과 형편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최고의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그것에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하나님 앞에 감사보다 불평과 불만이 많이 있을 때가 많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히, 더욱더 나에게 주시는 숨 쉴 때마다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유월절, 하나님의 그 넘치는 그 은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내가 가진 모든 상황과 여건들 가운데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최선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그 영적 출애굽의 은혜를 얻은 우리는 온전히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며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잊지 않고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그것을 누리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기업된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내 시간과 정성과 내 상황과 모든 여건 가운데서 최선의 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앞에 감사로 나아갈 줄 믿사옵고 바라오며 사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